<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달러입니다. 자, 어제 그지같은 시스템 덕분에
Dominance!
유닛을 아예 새로 했어요.
Ready! Ready!
도저히 참지 못하고 새로 샀습니다.
Bring ruin!
아니 뭐래, 뭔 개소리야. 모드를 샀대. 모드를 설치해서 군대 유집이 없는 카오스 워리어 군대 유집이 없음 모드를 설치했어요. 자, 근데 문제는 보니까 원래 있던 돈이 다 날라갔네요. 그럼 뭐 상관없겠죠. 돈 조금 있으면 들어오고, 그리고 약탈 몇 번 하면 들어오니까. 자, 나머지 뭐 없죠. 카오스 오염이 왜 다들 내려갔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일단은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얘가 기다렸다가 일단 여기까지 와.
I'll move.
너는
Yes, forged in blood!
유닛을 좀 보충해. 그러고 나서 저기를 약탈하고 돈을 좀 불리자.
For chaos!
Chaos. Chaos.
Fool!
자, 여기까지 오고 행군하지 말지.
My destiny lies.
<clears throat> 아니 이것도 뭐야.
뭐 자동합니다.
Not for all the teeth in the world.
큰일 났네요.
Nah.
행군이 아니라 일반으로 돌린 다음에 여기까지 가서 이걸로 바꾸고
Bring corruption.
초진 메르띠. 갑옷과 방어의 차이가 뭔지 모르겠어 아직도. 아 맞다. <laughs> 이걸 바꾸지 않았네. 자, 이제 보이죠? 자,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달러입니다. <laughs> 다시 시작해야겠구나. 아, 저 새끼들 겁나 오는데.
Tyrion's eye guides me.
자, 이 친구들 계속 죽어나가니까 그냥
Spirit of Morka.
우리는 이렇게 하면 돼.
Onward to destruction! The storm of chaos gathers.
적절한 지적 감사합니다. 테크놀로지.
잠깐만요. 일단은 노예. 자, 어제 그 더러운 유지비 때문에 갖다 버렸었죠. 그리고 그 모드를 새로 깔았어요. 근데 모드 깔고 나니까 돈이 없어졌네. 제가 가진 원래 돈이 하나도 없어졌었어요. 근데 지금 조금 지나서 이제 조금 생겼죠. 초진 생겼고
Oh, yes. Unstoppable!
조금만 더 가.
Advance on the mortals!
좋았어. 야, 솔직히 카오스물인데, 솔직히 카오스 내가 이거 8,000원 주고 팩션 구입했잖아요. 이거 구입한 이유가 뭐겠어? 멋있고 강력하고 겁나 세 보이니까.
The Eye of Sheriam has already told.
근데 닥쳐. 근데 유지비가 개 <laughs> 높아가지고 부대를 하나밖에 유지가 안 되네. 누가 이거 하겠어. 돈값을 못하잖아.
I refuse.
호스마스터? 뭐야? 아, 호스마스터를 한 3개. 그러고 나서 하나 둘 하나 둘. 이 정도. 그래서 모드를 깔았습니다.
This serves the dark powers!
카오스 워리어들
Stormcrusher yearns!
유지비가 없는 모드. 자, 한번 드래곤 오거 샤고스 저 친구의 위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잠깐만요. 자, 봅시다. 뭐, 이 정도면 학살이지만, 중요한 건 우리 군사들 구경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이게 드래곤 오거 샤고스구나. 얘랑 똑같네?
Chaos is strength.
오씨. 이건 뭐야? 아, 이게 드래곤 오거고, 그냥 덩치만 키워놓은 거네. 강력해 보이는구만.
They will succumb.
자, 가자. 전진이야. 대형 유지하면서 앞으로 쭉 간다. 쭉 가.
Marauder horsemen! Cowards! Come and fight!
이걸 지면 사람입니까? 아니 이거는 어떻게 게임을 해도 질 수가 없을 건데요. 이거 지면 말이 안 돼요. 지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clears throat>
The Dark Gods command me!
공격! 죽여라! 우와! <laughs> 꽝! 와장창이야. 진짜 이게 와장창이지, 와장창. 끝났죠? 와. 질 수가 없다, 진짜 이건. 와. 승리. 아이, 못 지지. 이건 질 수가 없어요, 진짜. 지는 거 말이 안 돼. 자, 얘 혼자 다 죽였네, 또. 얘랑 얘 드래곤 오거 그 걔들끼리 다 죽였구만. 드래곤 오거는 필요 없고, 드래곤 오거 샤고스만 뽑아야겠다. 결정적인 승리. 이건 뭐 약탈이야.
Onward to destruction!
자, 이번 턴 그냥 하고 다음 턴에 다 조지겠습니다. 호스마스터, 드래곤 오고 다 빼. 샤고스, 호스마스터, 샤고스, 샤고스만 있으면 돼. 샤고스 한 3개 하자. 야심찬 챔피언 한 좀 뽑아볼까? 이게 뭔지. 자, 뭐 이거는 바로 조질까요? 아니면
Junk right off! The tribes gather.
이게 우리 팀이지. 동맹 소규모 정착지. 오케이, 동맹이 여기 뭐 다 먹었네. 이렇게 되면은 더 이상 다른 동맹을 늘릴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아까 저번에 그냥 족족 전부 다 그거 했거든요. 있는 족족 그냥 각성한 부족을 하려 했는데 동맹이 됐는데 동맹끼리 싸우는 거야. 난 뭐가 돼? 그러면 안 되잖아요. 난 둘 중 하나 동맹을 탈퇴해야 되는데 그럼 또 골칫거리가 또 위에 남는 거지. 그럴 순 없죠. 파괴하겠습니다.
Storm Crusher here! Dominance!
되돌리기.
Bring ruin!
마르티.
I will destroy.
자, 너는 뭐 수고했어. 이제 여기까지 와서
Unstoppable! It shall be.
대기해. 한 턴 더 지나고 난 뒤에
Absolutely not.
퀘스트 하러 갑시다. 여기 또 퀘스트가 있어요. 이게 되게 신기하죠. 그 유닛마다 퀘스트가 있습니다. 자, 가볼까.
Spawn of chaos gathers.
<clears throat> 무슨 스토리 퀘스트인가 아니면 더 일정 레벨 영웅이 오르면은 그 이상 오르면은 퀘스트를 줘요. 더 강해질 수 있는 퀘스트랄까 아니면 그런 걸 주죠. 자, 전설적인 군주 또 하나 뽑아버리고
Moving!
Are you a god?
퀘스트 등재. 왕의 살해자. 아키온이 말을 타며 달리자 많은 이들이 그에게 도전하지만 누구도 그의 힘을 당해낼 수 없었다. 여기서 승리약인데
My destiny lies this way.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야, 어떻게 하는 거냐? 태세 중이라고? 아, 행군 중이구나. 오케이, 다음 턴에 바꾸지. 그럼 되겠지.
It is decreed by me.
와, 이게 뭐야. 우와, 장난해? 아이젤 갓슬레이어, 카오스 워리어. 잠깐만, 다시 한번 생각해볼까? 대박인데? 잠깐만, 뒤로. 500원 드네. 그냥 걸어가. 가자. 할 수 있겠죠? 갑니다. 에버초즈는 강력한 마법사를 대면한다. 아키온의 이 소서킹을 어서 타격해야 이 자를 죽이고 왕의 살해자를 보상으로 차지할 수 있다. 하지만 너무 시간을 끌었다간 이 워록이 몇 번이고 적의 무리를 소환해서 싸울 것이다. 아키온 같은 존재라도 압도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얘를 먼저 조지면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적의 장군만 조지면 된다 이겁니까? 그러니까 적의 장군만 일단 조지면 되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조집시다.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지만 저는 이긴다에 한 표.
Another thinks to bring me to my knees. Another who wishes me to bow before him, like he is some pitiless king. Does he think his pathetic sorceries will work on me or my followers? Come, my swords of chaos. Let us show this weakling conjurer who would be royalty what I do to monarchs. He will see why I am the Lord of the End Times, why I am the Ever-Chosen, and why I will wield the Slayer of Kings!
와우.
이렇게 시작인가. 자, 일단 초장 박사를 내야 되거든요.
For the masters!
초장에 끝내야 돼, 초장에.
What?
야심찬 챔피언. 오씨. 와, 칼 봐. 빛난다.
Marauder horsemen!
멋지네. 멋짐 인정합니다.
Slay every mortal!
Yes, Lord!
What do you bid?
항상 켜놓고,
Chaos Knight! Chaos
하우스나이트
My God's call!
양익으로 보내놓고,
Tzeentch's many glories! Chosen!
프레시하구만.
The eye opens! Chaos comes! By God's call!
얘들이 주전력이지, 우리는.
Blood for the blood god!
그냥 조져버리지. 자, 갑니다. 놈들의 세력이 너무 커지기 전에 이자를 죽여라. 뛰어야지, 그럼. 와, 마법 쓴다. 2명 죽었어, 벌써.
Yes!
자, 가고,
For the Chaos Call!
가시고,
Chosen!
가시고, 가시고.
Slaanesh's perverse rule! Marauder horseman! All will be destroyed! Chaos is chaos!
자, 전군! 돌격!
Blood for all the masters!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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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Chosen!
돌격하시고 전군 돌격. 그러는 가운데 양익으로 중간을 싸먹고, 자, 오라 유지하면서, 자, 마무리는 이 커다란 놈들로 갑니다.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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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와, 헬캐논 오졌다. 자, 한번 초징을, 어? 잔여병력을 소탕. 끝났네, 야. 저 소설아 벌써 뒤졌어. 아니, 정말 별거 아니군요. 누구 편이 우리 편이야? 얘가 때리는 편이 적편이겠지? 끝. 끝. 별거 없네. 아이, 의외로 쉬웠다. 그건 뭐냐? 아, 내가 적군을 불러냈구나. 천천히 걸어가, 얘들아. 야심찬 챔피언은 좀 호군 같은데. 사격 개시! 호도도독!